이번 정류소는 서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축 차량기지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축 차량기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북한산 유보라 효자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북한산 유보라 효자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축초, 중교, 지축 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축초, 중교, 지축 중흥 S클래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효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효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축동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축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래미안 구백이십이 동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래미안 구백이십이 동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래미안 구백구 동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래미안 구백구 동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파발역 롯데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구파발역 롯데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파발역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구파발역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은평 뉴타운 십 단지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은평 뉴타운 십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산동 능모퉁이 한국지역난방공사입니다.
승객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첫 차부터 버스 요금이 육 년 만에 조정됩니다. 일반형 버스와 좌석형 버스는 이백 원, 직행 좌석형 경기 순환버스 및 광역 급행형 버스는 사백 원 인상되오니 승객 여러분의 이해와 협조 부탁드리며 우리 경기도 버스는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산동 능모퉁이 한국지역난방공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사촌 입구 밥할머니 공원 앞입니다. 운전자는 횡단보도 통과 시 속도를 낮춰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횡단보도를 이용하여 길을 건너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자와 보행자 구분 없이 교통법규를 준수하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용사촌 입구 밥할머니 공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농협 하나로 클럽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농협 하나로 클럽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송역 오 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송역 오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세수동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세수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송마을 십육, 십칠 단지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차문이 있는 차량의 경우 하차문으로 승차하는 행동은 가급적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송마을 십육, 십칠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송마을 십사, 십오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송마을 십사, 십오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흥역 팔 번 출구 방송통신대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원흥역 팔 번 출구 방송통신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흥역 삼 번 출구입니다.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를 땐 행신동 더 자인병원, 응급실을 가야 할 때도 더 자인병원, 이십사 시간 늘 당신을 지켜드리는 더 자인병원은 종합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원흥역 삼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흥동입니다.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를 땐 행신동 더 자인병원, 응급실을 가야 할 때도 더 자인병원, 이십사 시간 늘 당신을 지켜드리는 더 자인병원은 종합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원흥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달걀부리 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달걀부리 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단독주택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단독주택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단독주택 입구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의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또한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단독주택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래을마을 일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래을마을 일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래울 이 단지 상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래울 이 단지 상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래을마을 이, 삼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래을마을 이, 삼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래을마을 오, 육 단지입니다.
승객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첫 차부터 버스 요금이 육 년 만에 조정됩니다. 일반형 버스와 좌석형 버스는 이백 원, 직행 좌석형 경기 순환버스 및 광역 급행형 버스는 사백 원 인상되오니 승객 여러분의 이해와 협조 부탁드리며 우리 경기도 버스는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래을마을 오, 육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래울 육, 칠 단지입니다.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를 땐 행신동 더 자인병원, 응급실을 가야 할 때도 더 자인병원, 이십사 시간 늘 당신을 지켜드리는 더 자인병원은 종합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래울 육, 칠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래울 칠 단지입니다. 운전자는 횡단보도 통과 시 속도를 낮춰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횡단보도를 이용하여 길을 건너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자와 보행자 구분 없이 교통법규를 준수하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래울 칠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화랑 교차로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화랑 교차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두 칠 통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용두 칠 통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라자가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라자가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꽃향기 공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꽃향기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디엠씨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디엠씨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향동초등학교, 향동중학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향동초등학교, 향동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향동 디엠씨 중흥 S클래스 하우스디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향동 디엠씨 중흥 S클래스 하우스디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향동 스타벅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향동 스타벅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향동 숨내초등학교 디엠씨 호반 사 단지입니다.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를 땐 행신동 더 자인병원, 응급실을 가야 할 때도 더 자인병원, 이십사 시간 늘 당신을 지켜드리는 더 자인병원은 종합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향동 숨내초등학교 디엠씨 호반 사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디엠씨 리슈빌 디엠씨 호반 이, 삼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디엠씨 리슈빌 디엠씨 호반 이, 삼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덕은교 은평차고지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덕은교 은평차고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디엠씨 첨단산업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차문이 있는 차량의 경우 하차문으로 승차하는 행동은 가급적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디엠씨 첨단산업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엠비씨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엠비씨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에스비에스 와이티엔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에스비에스 와이티엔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시티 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시티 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이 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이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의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또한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